네, 안녕하십니까. 대기업 자동차 경매로 차사 문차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반인분들이 경매 진행을 할 수 없는 대기업 사설경매장 경매 대행을 해드린 내용을 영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낙찰받은 차량은 올뉴말리부 차량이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 이번에 낙찰받은 차량입니다. 이분께서는 저한테 먼저 이렇게 카톡으로 문의를 주셨고요. 밴드 보시고 리스트 보시고 관심 차량 이렇게 찍어주셨습니다. 사장님 출품번호 1310번 예상 낙찰가 어느 정도 될까요? 라고 문의를 주셨고요. 그래서 흰색이나 진주색으로 찾고 싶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제 명함하고 경매 매뉴얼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이 매뉴얼 받아보시면은 경매에 대해서 아실 수가 있겠고요. 우선은 일반인분들이 경매 진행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경매 대행을 통해서 최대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낙찰 받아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장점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대기업 사설경매장의 장점은 이렇게 돼요. 일단 첫 번째는 차에 대한 성능을 확실히 알고 안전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도매가로 낙찰을 받는 거예요. 원래는 일반인분들이 못한다라고 했죠. 낙찰받으면은 매매 시장으로 올라가는 시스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마진을 붙이고 판매를 하는 시스템인데, 그런 중간 과정들이 몇 단계가 삭제가 돼요. 매매 시장에 올라가서 판매하는 일반적인 방법에서 경매는 몇 단계 중간 과정들이 삭제가 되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도 볼 수가 있다. 그리고 대기업에서 성능을 봐주고 점검 의견 내놓고 그거 외에 문제가 발생이 되면은 경매장에서 클레임을 받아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선은 가격적인 메리트 중간 단계가 어떻게 삭제가 되냐면은, 일단은 일반적으로 차량을 매입을 하려면 홍보를 해야 되겠죠. 마케팅 비용이 빠질 거고, 그리고 차량을 매입하려면은 또 이제 할부가 들어가겠죠. 할부피가 또 차값에 녹아질 건데 그런 게 세이브가 돼요. 그리고 또 판매를 하려면 또 광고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판매하려면은 또 전시장에 보관을 해야 되는데 그런 비용들이 차값에 다 녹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마진도 붙여야 되겠죠. 이런 것들이 세이브가 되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좋다. 물론 경매장 수수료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런 거 감안하더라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런 과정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하고 고객님하고 어떻게 대화를 나누고 어떤 시스템인지, 어떤 장점이 있고 제가 어떤 마인드로 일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처음에 찍어주신 거는 상태가 별로라서 패스를 했고요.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경매 일정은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경매 일정은 이렇게 돼요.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고 경매 전날 저녁에 제가 이렇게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리스트 보시는 방법 매뉴얼 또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경매 리스트에는 차종, 등급, 주행거리, 연식, 색상, 시작가, 경매장 평가점 이렇게 다 나오고 있습니다. 말리부 LPG면 매립인가요? 트렁크 열면 보이나요? 매립 아닙니다. 이번엔 패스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제 패스를 하면은 다음날에 또 이렇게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저를 많이 괴롭혀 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어차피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고 저는 최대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낙찰 받아드려야지 나중에 소개 및 재구입권을 올 걸 알기 때문에 급하게 보질 않아요. 저를 어떻게 괴롭혀야 되냐면은 우선은 리스트 받아보시고 관심 차량을 최대한 많이 찍어주시면 돼요. 요렇게 3대 찍어주셨죠? 그러면은 저는 상세 정보를 보내드려요. 요거는 별로네요. 패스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고가 좀 많으니까 그냥 패스를 한 거고요. 이거는 좋아 보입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것도 실차 보고 판단해 보겠습니다. 두 대 실차 한번 보고 연락드릴까요? 하면서 네, 한번 봐주십시오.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는데 1차적으로 이렇게 리스트 보고 실차 볼만한 거를 추려드리고요. 2차적으로 경매장에 방문을 해서 실차 점검해서 차량이 좋으면 추천해드리고 아니면 걸러드리고 이렇게 하면서 실차 점검하면서 또 괜찮은 차량 걸러드리고요. 세 번째로는 이렇게 매매시장 시세표를 찍어드려요. 그리고 시작가는 1220만원, 매매시장 시세는 1500 후반, 예상가는 1300 초중반가량 하겠습니다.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경매는 시작가의 버튼 한번 누를 때마다 5만원씩 오르는 경쟁식 입찰 방식인데 맥시멈 가격은 고객님께서 정하시면 돼요. 어차피 제가 시세표 찍어드리죠. 그리고 점검 의견도 이렇게 꼼꼼하게 다 남겨드려요. 수리는 어디를 해야 되는 건지, 상태는 어디가 안 좋은지 이런 것들 다 의견을 남겨드리고요. 수리 비용 감안하고 입찰 시도를 하시면 돼요. 그런데 적정가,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입찰 시도를 해보는데 낙찰이 안 됐다. 그러면은 다음 매물 혹은 다음날 혹은 다음 주 혹은 다다음 주 요렇게 입찰 시도를 하시면은 좋은 가격에 한 대는 꼭 구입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를 많이 괴롭혀 달라고 항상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실제 어떻게 봐드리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요렇게 상세 정보 어제 저녁에 보내드렸죠. 이렇게 차 상태를 다 찍어드려요. 외판 상태는 어떻고 타이어 상태는 어떤지, 내부 상태는 또 어떻고 옵션 상태는 어떤지 이런 것들 하나하나 다 찍어드리고, 말리부입니다. 외판 교환 이력 없고 외관의 장기수는 총 5판가량 보이지만은 도색은 예산절감차에서 4판만 하고 나머지는 광택으로 커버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앞범퍼 몰딩, 살짝 눌림, 엔진 미션 미세누유 있지만은 지금 바로 수리할 단계는 아닙니다. 원래 이 정도 키로수에는 보통 이 정도 보입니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상태 좋습니다 라고 했고요. 블박 후카는 있나요? 했는데 후방 카메라 없네요. 따로 장착해야 합니다 라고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아티 센서 있으니 주차하시는 데는 걱정 없으실 겁니다 라고 의견 남겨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매매시장 시세표, 시작가, 매매시장 시세, 예상가 이렇게 정리해 드렸습니다. 16년식에 10만 킬로 부근이기 때문에 미세누유는 원래는 다 있어요. 그런데 성능지에는 보통 없다 그러죠. 만약에 누유가 조금 있다 그래도 성능지에다 보통 이제 닦고 없다라고 보통 표기를 많이 하는데, 이 경매의 좋은 점은 차에 대한 상품화하기 전에 본래 모습 그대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하나의 장점이 될 수가 있어요. 전차주분이 차를 어떻게 탔는지 더 자세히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이런 것도 다 찍어드리고 있죠. 그리고 수리비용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딜러가 업자 가격으로 다 소개해드리고 진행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다 수리까지 진행해드리고 있고, 어차피 시세표 찍어드리고 시작가랑 예상가, 그리고 매매시장 시세표 뭐 이런 것들 다 찍어서 보내드리니까 이런 것들 보시고 입찰 시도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날 총 2대 실차 봐드린다라고 했는데, 요거는 엔진 부조 및 소음이 제법 나고 엔진에 이상한 북치는 소리가 납니다. 팩스하겠습니다 라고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2052번 말리부 아까 실차 봐드린 거 요거 추천해드린다라고 했고요. 휠기스가 좀 많네요. 없애는 방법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네, 당연히 복원 이런 거 다 됩니다. 요거 1300만원까지만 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입찰 시도를 하기로 했고요. 네, 1330만원까지만 입찰 시도하기로 했습니다. 요렇게 저한테 선물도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셨고요. 네, 입찰 시도는 했는데 얼마에 낙찰 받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1325만원에 요렇게 낙찰을 받아드렸습니다. 메리트 있게 낙찰 받았죠. 사장님 차 도색 중인가요? 아직 경매장에 차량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는데, 경매장에서 차량 빼고 도색 진행 중입니다. 출고는 화요일 오후 4시 정도에 가능합니다 라고 했고, 요렇게 중간 보고 하나하나 다 이제 찍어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낙찰받고 나서 끝이 아니라 요렇게 후처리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이 점까지 다 신경 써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경매장에 방문이 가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경매장에 방문하셔서 같이 실차 보고 입찰 시도하시고 싶으시면 같이 입찰 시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 비용은 뭐 여기로 입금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필요한 것들 이렇게 다 대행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경매장에서 점검 의견 외에 문제가 발생이 되면은 클레임을 받아준다라고 했잖아요. 낙찰받고 나서 제일 먼저 하는 게 요렇게 외부 성능을 맡아요. 외부 성능을 맡아서 경매장 점검 의견과 비교를 해서 문제가 있으면은 클레임을 거는 방식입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대기업인지라 당연히 클레임 요런 거 받을 걸 최대한 피해가겠죠. 그만큼 꼼꼼하게 보고 있다라는 거, 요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차는 언제쯤 받아볼 수 있을까요? 라고 하셨는데 내일 오후 4시 정도 출고 가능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출고 스케줄 잡아드렸고요. 이분께서는 오시기 힘드셔서 저한테 탁송으로 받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출고 전에 이렇게 준비 확실히 하고 차량을 탁송 띄워드렸어요. 아, 그리고 이 경매 또 좋은 장점 중에 하나가 세금계산서 발행이 돼요. 그래갖고 사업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세금계산서 부가세 없이 다 발행해드리니까 그만큼 이득 챙겨가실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개인분들도 물론 좋지만은 사업자분들은 더더욱 좋을 수가 있다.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는데 경매도 할부 또한 당연히 다 돼요. 매매시장이랑 똑같은 시스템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것들 다 설명해드리고 진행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출고 전에 이렇게 외판 사진 다 찍어드리고요. 네, 깔끔하게 나왔어요. 네, 타이어 상태 어떤지 이런 것들 다 찍어드리고, 예, 여기 이제 보시면은 외판도 깔끔하게 나왔죠. 네, 출고하기 전에 여러 장의 사진을 찍으면서 한 번 더 체크하고 차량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 내부 상태 또 어떤지 최종적으로 확인하면서 이렇게 사진을 하나하나 다 찍어서 보내드렸어요. 네, 요렇게 해서 저 경매차사 문차사 올뉴말리부 낙찰받은 내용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릴 테니까 자주 놀러와 주시고, 그리고 경매장에 방문을 해서 조만간에 요런 실차 요런 것들 보면 좋습니다. 그리고 요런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런 것들 현장에서 찍으면서 생생하게 저 문차사가 영상을 남기도록 할 테니까 앞으로 자주 뵙도록 하시죠.